자, 문제 분석합니다. 학생 수가 서른 명인 어느 반에서 수학 쪽지 시험을 보았다. 이후 학생 서른 명 모두에게 각각 오 점씩 점수가 더 주어졌을 때 다음 중 옳은 것은 그랬네요. 서른 명의 수학 점수들이 있다고 생각하고요. 그것들의 평균이 M으로 주어졌다고 해보겠습니다. 자, 그럼 모든 점수들이 다 오 점씩 올라가죠. 자, 그럼 평균도 똑같이 오 점이 올라갑니다. 자, 한편 표준편차, 즉 먼저 분산을 구해보는데요. 분산은 변함이 없습니다. 그 이유는 분산은 편차 제곱의 평균이죠. 이 편차들이 변함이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평균이 오만큼 올라가면 모든 자료들도 다 오만큼 올라갔기 때문에 어, 자료에서, 즉 변량에서 평균을 뺀 이 편차들이 변함이 없으므로 편차 제곱의 평균인 분산도 변함이 없고요. 분산의 양의 제곱근인 표준 편차도 변함이 없습니다. 따라서 오 번 보시면 평균은 오 점 올라가고 표준 편차는 변함없다. 이것이 맞습니다. 정답은 오 번입니다.